여보, 뭐 잊은 거 없어?
아, 맞다. 구독!
예, 안녕하세요 형님들, 페럿입니다. 하하. 그 제가 오늘 해볼 거는요, 간만에 또 무과금 컨텐츠입니다. 하하. 간만이 맞나? 아무튼 과금을 하면 이 형님들이 걱정해 주시는 댓글들이 많이 달려요. 그래서 최대한 저도 무과금 컨텐츠를 찍으려고 노력 중입니다. 아, 그래서 오늘 해볼 건 뭐냐, 이 주차별 한정 제작. 아, 발음이 왜 이렇게 어렵지? 요거 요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형님들. 하하. 근데 이게 서버 통합 계정 두 개밖에 못 만듭니다. 아, 이게 세트가 네 개가 필요한데 다음에 하겠죠 아마. 그래서 오늘 좀 뽑아 놓으려 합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하, 떨린다. 한 번에 두 번 가겠습니다. 요잇! 아, 이거 이, 이름 안 뜨면 안 되네. 이런, 망했습니다 형님들. 다음 캐릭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예, 두 번째 캐릭입니다 형님들. 여기는 한 번 할 수 있겠네요. 요잇. 아, 또 안 됐어. 아, 미쳤어 이거. 벌써 삼만 개 무과금 중입니다 형님들. 다음 캐릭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예, 형님들, 세 번째 캐릭인데요. 여기는, 아, 여기도 한 번 할 수 있겠네요. 아, 이제 좀 뜰 때 된 것 같은데 망했다. 형님들, 오늘 컨텐츠 음, 망조의 기운이 보입니다. 큰일 났어요. 네 번째 캐릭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형님들, 네 번째 캐릭터입니다. 아, 이쯤에서는 하나 떠줘야. 아, 아직 갈 길이 먼데. 와, 미친. 야, 쉬운 게 하나도 없네. 이거 십 퍼센트 맞아? 예, 다섯 번째 <laughs> 캐릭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형님들, 다섯 번째입니다. 여기도 어, 한번 되겠네요. 아, 이제 좀 입이 바짝바짝 마릅니다. 아니, 왜 안 돼? 음. 아, 징징대게 하네. 여섯 번째 캐릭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형님들, 여섯 번째입니다. 아, 참. 벌써 여섯 번째인데, 어, 여기는 두 번 되네요. 아, 진짜. 이거 한 번씩 할까? 한 번씩 하겠습니다, 형님들. 아, 제발.
와, 미쳤다. 와, 어지럽습니다. 이제 이게 말이, 와, 말이 안 나오네. 예, 다음 캐릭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형님들 벌써 여덟 번째 캐릭인데요. 와, 이게 말이 여덟 번이지 두세 번씩 한 게 있으니까. 와, 이거 확률 십 퍼센트. 와, 미치겠네. 징징대기 싫은데. 아우, 제발. 아우, 진짜 형님들도 듣기 싫으시죠? 저도 징징대기 싫어요. 이제 줘요. 아니, 줄 때 됐잖아. 야, 이씨. 한 이, 한 십오만 개쯤 무과금 났는데요, 지금. 맞죠? 아, 일단 다음 캐릭으로 들어오겠습니다, 형님들. 예, 형님들, 아홉 번째 캐릭입니다. 아, 어지럽네. 이거 괜히 했나? 해보도록 하죠. 한 번씩 해서 안 됐으니까 다시 두 번씩. 제발! 와! 제가 이거 유튜브 찍어서 무과금 나면 영상이라도 남고 형님들이랑 소통을 해서 위안을 삼는데요. 아, 오늘 좀 힘드네요. 아니, 망했다. 일단 다음 캐릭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형님들, 이게 본 캐릭을 제외한 마지막 캐릭인데요. 어, 저 한 스무 개 무과금 나고 있는 것 같죠? <laughs> 원래 이러나요? 이거 십 퍼센트인데? 지금 변신 도전이었으면 그 합성 보상을 받았겠는데? 솔직히 줄 때 됐다. 아, 주네. 하나 줬네요, 하나. 근데 여기서 실패하면 <laughs> 저는 두 개를 못 채우는 거네요. 야, 지금 본 캐릭을 안 건드리려고 했는데, 어, 와, 망했다. 이거 본 캐릭까지 건드려야겠습니다, 형님들. 다음 캐릭인 본 캐릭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형님들, 본 캐릭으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이거 명코 쓰기 싫어서 어, 본 캐릭은 안 건드리려고 했는데 야수성이 필요하네요. 어, 그냥 여기서라도 좀 나와줘라. 음, 그래. 끝까지 다 가져가려고 그냥 다 가져가도 안 주려나 보다. 아, 다 가져가도 되니까 하나만 줘, 제발. 야, 이 개! 망했어요, 형님들. <laughs> 어, 제가 이거 유튜브 하면서 좀 많이 무과금 나긴 했었거든요. 아, 근데 오늘 좀 힘드네요. <laughs> 이거 다음 영상 과금 영상으로 치유가 되려면 많이 해야 되니까 제가 다음 영상은 무과금 컨텐츠를 좀 많이 준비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, 형님들. 형님들은 이거 기사단 잘 되셨기를 그 진심으로 꼭 바라는데요. 아, 솔직히 진심으로 안 바래요. 어, 나만 망할 순 없어. <laughs> 형님들도 좀 고생하시길 바랄게요, 이거는. 예, 이상입니다, 형님들. 예, 구독과 좋아요 구걸은 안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